누나 누나 질문이 있는데 미용실 선생님이 나 잘생겼다는 말 듣기 좋은 소리예요? 아니면 진짜예요? 살면서 누구를 만나든 간에 본인이 잘생겼다는 말을 듣는 사람이 아니면 영업 멘트지. 미용실은 사람이 많이 와야 되잖아. 어딜 가도 남녀노소 모두 아루사를 보면서 약간 이렇게 흠칫하고 잘생겼다. 여자들이 이렇게 곁눈질로 보고 막 자기들끼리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거 있어야 돼. 그 믿고 대시하면 큰일 나. 어, 맞아. 그건 잘 보일 필요가 없는 사람한테 들어야 진짜입니다. 맞지, 거나. 그 말이 맞다. 이 사람이 굳이 나한테 이런 말 할 필요가 없는데? 그때 들어야지. 야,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laughs> 아, 뭐래! 죽는다, 너. 거기에서 네 남친을 맡으면 안 돼. 고객센터에서 전화하면 사랑합니다 고객님 하는 거와 같은 겁니다. 그걸 고백받았다 생각하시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약간 엄마가 우리 아들이 제일 잘생겼지? 막 이거. 근데요, 누나, 저는 엄마에게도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laughs> 우울해진다. <laughs> 진짜, 진짜 많이 힘들어지는 거야. 엄마와 할머니에게조차도 잘생겼다는 말을 못 들었다는 거는 우린 당장 병원과 헬스장을 달려가야 돼. <laughs> 전문가 쌤들에게 돈을 바쳐야 된다. 엄마랑 할머니한테 못 들었으면 끝난 거야, 진짜. 아, 진짜. 엄마는 객관적일 수 있어. 할머니한테까지 못 들었다? 야, 진짜, 진짜 우울하다. 깍두기, 폭시누나, 제가 나이트클럽, 술집, 헌팅, 포차 같은 장소를 한 번도 가보질 않아서 잘 놀지 못하고 그래서 별명이 노잼 바른 생활입니다. 세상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헌혈 110번 한 거 이외엔 한 게 없습니다. 진지충이 너무 놀 줄 모르는 것도 연애하는 데 단점이 되지 않을까요? 창피하지만 넷플릭스도 최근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런 건 소개팅 나갈 때 숨겨야 할까요? 그냥 본인 자체를 보여줘. 너는 이미 플러스 요인이 너무 많아. 너 지금 등치도 조금 있다는 것 같고, 키랑 이게 허우대가 멀쩡하다는 거 아니야. 거기다 경찰이라는 후광도 있을 거란 말이야. 경찰이라는 후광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너 같은 애가 논다라는 느낌을 주면 굉장히 마이너스야. 차라리 나는 아예 놀 줄 모른다. 이거 그냥 말을 해. 생각해야 돼. 여자가 남자가 나이트클럽, 술집, 헌팅 이런 거 경험 있는 거 좋아할 것 같지? 좋아하는 애들은 그냥 일진 출신 대가리 빈 애들밖에 없어. 당연하잖아. 자기들이 그렇게 놀았으니까 그렇게 노는 남자를 좋아하겠지. 근데 일반인 여자들도 다 클럽, 술집, 헌팅포차 이런 거 안 가. 이런 거 안 가는 여자들이 과연 그런 곳을 갔다 온 남자를 좋아할 것 같아? 남자들의 큰 착각이야. 왜 좋아해야 되는데? 난 바로 선입견 생겨. 클럽 다녀? 헌팅포차?
아니 왜 남자들은 논다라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하는지 나는 이거를 약간 우리 남자애들의 학창시절 일진에 대한 열등감이 아닐까. 학창시절이니까 애들이 그런 일진의 그 잘생긴 애들을 좋아하는 거지. 현실의 세계에 나와서 이제 결혼 상대를 구하는 결혼 적령기 20대 중반부터 접어들 때 노는 남자 좋아할 여자는 진짜 대가리 빈 애들밖에 없다니까. 왜 그런 남자를 좋아해야 되는데? 왜 그걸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반대로 생각해보자. 여자가 헌팅포차 다니고 클럽 다니는 여자를 남자가 좋아해? 와, 저 여자 열라 잘 놀고 열라 진짜 잘 나가 보인다. 난 저 여자가 너무 좋아 이래? 입장 한번 바꿔보면 바로 나오지 않아? 근데 왜 여자는 머리가 비어갖고 클럽 다니고 헌팅포차 다니고 과거에 놀고 일진 출신 이런 걸 왜 좋아할 거라 생각해? 아무도 안 좋아해. 20대 중반 넘어가서 대부분은 남자가 그렇게 안 논 사람을 차라리 좋아해. 노잼인 남자를. 오히려 남자가 놀았던 걸 좋아하잖아? 그 여자 이상한 애야. 도라이야. 그런 여자 만날 필요가 없어. 미친 애야. 클럽 가본 적 없고 헌팅포차 나왔을 땐 들어갈 수 없는 나이야. 아, 들어갈 수 없는 나이였는데 그런 분 여기에 많습니다. 흔하신 케이스니 걱정하지 말고 드러내세요. 밀고 나가. 나는 이런 사람인데 왜 꾸미려 그래? 나는 정말 건실한 남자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인데 왜 꾸며? 왜 스스로를 깎아먹어? 여자 안 좋아한대가 여자들이 그런 남자를. 그러니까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을 지들이 그런 식으로 까졌으니까 지들이 만난 여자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결국엔 노는 척을 해야 여자들이 좋아하더라. 근데 내가 일상에서 살면서 여자애들 보잖아? 진짜 노는 남자 좋아하는 애들은 진짜 대가리가 비내고 머리가 진짜 멍청한 애들이야 정말. 아, 저 여자 어디 좀 어디 떨어져? 약간 이런 애들이나 그런 걸 좋아하지. 진짜 자기 일 잘하고 자기 삶 야무지게 꾸려나간 애들은 바로 클럽? 뭐 헌팅포차 바로 아웃이야, 남자들. 진짜 바로 아웃이야. 미쳤어? 바로 걔네들이 드는 생각은 그거야. 뭐야, 나랑 연애하다 몰래 가겠네? 저런 남자 왜 만나야 돼? 아, 성병 있는 거 아니야? 바로 그런 생각 들어. 님들 착각하지 마. 차라리 노잼에 건실한 남자가 훨씬 나아. 그러면 그런 여자가 꼬여. 괜히 노는 척 하지 말고 너무 멍청한 생각이야. 노잼은 노잼 나름대로 밀고 나가. 와꾸 확실하게 꾸며놓고 직업도 괜찮은데 딱 그래서 나 노잼인데 어쩌라고 해야지. 그래서 너는 클럽도 안 가봤구나. 미친년이지. <laughs> 안 그래? 아니 노잼에 건실한 남자 보고 클럽 안 가봐서 매력 없다고 막 못 노는 남잔가 보네. 이러면 미친년이지 그거. <laughs> 같은 여자끼리도 돌았냐?
<laughs> 미친년 아니야 저거. <laughs> 그런 거지. 나도 이제 남자 유튜버들 많이 보고 다닌단 말이야. 이게 걔네들이 어떤 헛소리를 하는지. 똥 싸고 있네. 진짜 그렇게 여자 만나봤을 것 같지도 않은 외모 가지고 겁나 잘난 체 하면서 여자는 말이죠, 이래야 됩니다. 딱 보면 현실적으로 쓸 수 있는 것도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고 자기들이 봐도 수준 낮은 여자를 만났어. 막 여자가 좀 정신적으로 한 군데 헷가닥 돼 있거나 뭐 좀 이상해, 분노 조절 장애가 있다거나 막 이런 여자들을 만나봤는데 그 데이터 가지고 이게 여자는 말이죠, 뭐 남자가 좀 노는 척하면서 센 척하고 허세를 부려야 됩니다. 뭐 나쁜 남자인 척 여자를 도발해야 됩니다. 막 이 잘하고 있는 거지 뭐. 똥을 싸요 진짜. 남자가 건실하면 건실한 여자만 걸려. 날라리랑 사귀어서 뭐 할 건데 일진이랑 결혼한 게 꿈이야 님들? 여자 등에 막 용이 왜 이렇게 그려져 있어야 돼? 아, 겁나 내 꿈에서 바라던 이상형이야. 일진 출신 여자 날 때려줘. 막 이게 이상형인가? 여자가 담배 피면서 야, 통 좀 갖고 와봐. 이거 원해 이거? 아, 애 가지려면 담배 끊어야 되는데. 여기다 이게 맥주 껴가지고 아, 담배 어떻게 끊냐? 막 이게 원해? 야, 너는 남자가 돈도 없냐? 야, 나가서 좀 배달해서라도 돈 좀 벌어와. 야, 너네 부모님 뭐 했냐? 막 이러고 원해? 이런 여자 원해? 야, 가서 담배 좀 사가. 도대체 왜 그런 여자를 자기들도 질색하면서 여자들이 좋아할 거라 생각하는 것 자체부터가 말이 안 돼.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새겨 듣겠습니다. 오늘 방향을 잡아주셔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잘 알겠습니다. 같은 경찰 여자 만나. 노잼을 유지해서 똑같은 노잼 여자를 만나라. 잘 듣고 리액션만 잘해도 평타 이상. 대신 본인이 너무 말 잘 못하고 그런 타입이면 여자가 좀 성격이 밝으면 그때 미친 듯이 잡아라. 여자도 말없이 이렇게 소극적이면 그건 안 맞는 성격인 거야. 여자가 밝아야 된다. 여자가 말 잘하고 까르르 까르르 잘 웃고 여자가 대화 리드하고 그런 사람 만나면 돼. 그런 사람 만나서 가만히 있지 말고 리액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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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면 여자가 우리 말 되게 잘 통한다. <laughs> 제가 넷플릭스를 본 지 얼마 안 돼서 그러면 여자가 넷플릭스 이제 보신 거예요? 그러면 아, 제가 좀 노잼으로 살아서 이렇게 공부만 하느라고 제가 좀 이제 최근에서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어, 그래요? 그러면 뭐 안 보셨겠다. 그러면 그거 재밌습니까? 막 이러면 되죠. 되는 거야 그러면. 자네 킹덤 볼 생각 없나?